자, 여러분, 최근에 아주 재미있는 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88년생밖에 안 된 젊은 중국 사람이 89억 원에 달하는 우리나라 초고가 아파트인 타워 팰리스 펜트하우스를 대출로만 100% 끌어와가지고 구매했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야, 보면서 여러분들 기가 막히죠? 저도 진짜 기가 차던데. 대출을 100% 받아가지고 89억짜리 아파트를 샀답니다. 본인이 투입한 자금은 0%라고 해요. 뭐 국내 사람들이 지금 허탈감을 느끼고 있다 이러던데 이 소식을 바라보면서 아마 여러분들도 똑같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기 힘으로 돈을 벌어보기 시작한 성인분들이라면 누구나 큰 허탈감을 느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한국의 부동산 시장 상황이 어떤 줄 아십니까? 아무래도 학생들은 잘 모르죠. 심각합니다. 자국민들은 수많은 규제에 발목이 잡혀있는 동안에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국내 부동산 아파트를 쓸어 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부에서 아무리 집값 잡아보겠다고 애꿎은 우리나라 자국민들만 아파트 사지 마라, 부동산 사지 마라, 규제하고 세금 때리고 괴롭혀봤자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국민들만 피를 토하고 있을 뿐 외국 사람들은 정작 해외 은행 같은 데서 자유롭게 은행 자금 같은 걸 조달해버리면은 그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외국 사람들이 그쪽에서 어떤 명의 문제 같은 것도 아무래도 좀 자유로울 거고 자금 같은 거를 이렇게 조달해 왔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막 온갖 규제 때문에 이 자금을 어떻게 조달했냐, 내역 증명서를 보내고 뭐 공공기관으로부터 인증을 받아야 되고 발목 잡히는 게 너무나도 많은데 외국 사람들은 사실 상대적으로 이런 모든 것들이 자유롭다라는 거죠. 우리나라 감독기관이 이거를 사실상 제대로 감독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문정부의 어설픈 이런 선무당식 부동산 규제 정책이 사람 잡기 시작하는 거예요. 문제는 그 박살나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우리나라 사람들, 자국민들이라는 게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자국민들만 대출길이 막히고 또 이 어마어마한 규제에 숨통이 쪼이고 있는 와중에 외국 사람들만 부동산 잔치를 벌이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우리나라 서울 수도권 지역에 이런 노른자 부동산과 아파트 자산들이 죄다 중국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비판을 하고 있죠. 자, 아시겠지만 내국인들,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대출 제한을 비롯해 가지고 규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내 집을 하나 마련하는데도 수많은 규제가 끊임없이 따라옵니다. 돈은 어떻게 벌었냐, 자금은 어떻게 마련했냐, 너 그거 부모님한테 뭐 지원이라도 받은 것 아니냐, 부모님 지원 받았으면 너 그것도 증여세 내야 된다, 세금 내야 된다, 은행 대출도 못 해주겠다. 규제가 끝없이 따라와요. 평생 열심히 벌어 모아가지고 뭐 한 60대 70대 이렇게 은퇴한 국민들이 단지 이렇게 혹시나 2주택 3주택을 갖고 있으면은 그 전부 다 다주택자로 매도당하고 그분들에게도, 그 은퇴하신 국민들에게도 가혹한 세금 정책과 규제, 건보료 같은 거를 때려받고 있습니다. 한국 국민들 지금 여러분들 장난 아닙니다.
그중 버티다 못해가지고 일부 매물이 나오면은 외국인들은 잽싸게 그 틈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한국 사람들이 못 버텨가지고 극소수의 물건을 내놓으면은 쓸어 담아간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가 어떤 상황이냐면은 대한민국 정부가 한국 국민들의 호주머니를 털어서 외국 사람들에게 부동산을 갖다 넘겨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셔도 무방해요. 여기 이 뉴스 기사도 한번 보시면은 문정부 들어서만 유독 외국인들의 국내 부동산 취득 비율이 급격하게 증가했다라고 하죠. 그 중에서도 특히 중국 투자자들의 비율이 매우 매우 높다라고 합니다. 전체 우리나라 외국인들 부동산 거래 비율 중에서 중국 투자자들의 비율이 2017년 당시만 해도 이미 50%에 육박을 했는데, 물론 그것도 정말 많은 거죠. 그런데 불과 문정부를 지난 지 2년 뒤에 2019년에 이게 얼마까지 치솟았느냐? 61.2%까지 치솟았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심지어 구로구나 금천구 같은 곳에서는 이미 전체 외국인 부동산 거래 중에서 총 92%가 중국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여러분. 이미 이런 곳들은 서울의 몇몇 구들은 한국 땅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문정부와 여당은 집값 폭등의 원인을 무조건 국내 투기꾼들 때문이다, 우리나라 국민들 때문이다, 집값에 대한 국민들의 욕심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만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집을 못 사게 대출을 틀어막고 세금과 규제를 총동원해가지고 가로막기에만 급급하죠. 자, 그런데 부동산은 끊임없이 폭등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물론 그 부동산 규제라는 게 결국 자국민들에게도 지금 역효과만 불러일으키고 있죠. 이거는 당연한 거고, 또 그거랑은 별개로 한 가지 더 중요한 문제가 바로 이렇게 자국민들의 거래를 틀어막아 놓은 사이 외국인들이 사가는 비율, 외국인들의 매매 비율이 사상 최대치로 문정부 들어서 치솟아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규제 압박이 적은 외국 사람들은 국내 부동산을 마음껏 쇼핑해가지고 쓸어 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것 때문에 집값이 계속 오른다니까? 한국 사람들이 집에 들어가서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세입자가 되는 거야. 자, 여기도 보시면은 외국인들의 이런 건축물, 부동산 거래 비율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벌써 10달 전, 그러니까 1월 달에 있었던 기사예요. 지금 이 대한민국이 흘러가고 있는 상황을 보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참 막장스럽기 그지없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나라의 국민들이 참 불쌍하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외국인 부동산 거래가 사상 최대라고 해요. 문정부 들어와가지고 또 특히 유독 또 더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나라 국민들이 왜 불쌍하냐면은 이 나라에서는 아직도 소수의 현명한 국민들이 다수의 군중들을 상대로 막대한 시간과 노력을 낭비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유시장 경제가 뭔지, 공산주의가 왜 나쁜지, 그래도 왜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지, 각종 세금과 행정 규제를 좀 줄여가지고 국민들이 살기가 좋은 이제 어떻게 해야 국민들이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 것인가, 이런 기초 이념적인 문제를 끊임없이 가르치고 있어야 된다라는 말이죠. 근데 다들 또 자기 딴에는 대학 나오고 머리 굵다고 남의 말을 듣지도 않습니다. 정답을 제시하고 바른 말을 들려줘도 지능에 문제가 있는 국민들이 이 지금 그러니까 설득에 승복을 하지도 않고 이 이념 갈등, 소모적인 이념 갈등에 끝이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페미 문제 이런 것까지 참고를 해가지고 우리나라 심각하죠. 소수의 정상인들만 뒷목 잡아가면서 입에다가 거품을 물고 있는 형편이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갑자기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렇게 바보같이 소모적인 논쟁으로 내부 갈등에만 모든 에너지를 이렇게 낭비하고 있는 사이에 외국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노른자 부동산을 다 쓸어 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그게 안타깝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무의미한 당연하게 정답이 나와 있는 문제들까지 뭐 가치 토론을 한답시고 100분 토론, 1000분 토론, 10,000분 토론을 할 생각입니까? 몇 년만 흐르면은 우리나라 자국민들, 대한민국의 청년들은 외국인 건물주와 땅주인들 밑에서 사실상 현대판 소작농이 되어야 될 판이라는 겁니다. 안타깝지 않습니까, 여러분? 언제까지 도대체 2021년인데 언제까지 공산주의 나쁩니다 이거를 국민들한테 가르쳐야 되냐고. 페미 반페미 이게 정상인과 비정상의 문제, 그 문제이지 이게 뭐 무슨 논쟁을 할 거리나 됩니까? 외국 사람들은 이 와중에 부동산을 다 쓸어 담아가고 있단 말이야. 우리나라 젊은 사람들은 몇 년만 흐르면은 외국 건물주 밑에서 소작농 역할을 해야 된다라니까. 내가 그게 안타까워서 하는 소리예요. 중국 자본을 받아먹은 국내 정치인들은 이런 문제를 덮어놓고 쉬쉬하기에 급급합니다. 그리고 국민들도 솔직히 별로 관심이 없죠. 아주 당연한 얘기를 가르치는 것도 힘이 들어가지고 한 세월이 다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했던 얘기를 해마다 또 반복을 해야 됩니까? 자, 시청자 여러분, 뭐 문정부 들어가지고 왜 유독 중국 투자자들의 부동산 매수가 급증을 했을까요? 왜 문정부 들어가지고 유독 이제 그 중국 투자자들의 매수가 급증을 했을까? 그야 당연히 문정부만 유독 그들에게 유리한 정책을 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정부만 유독 지난 이명박 박근혜 정권 시절과는 다르게 시장경제와 공급의 원리를 박살내버리고 규제에만 환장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연한 역효과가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자국민들은 규제에 발목이 잡히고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최소한의 <laughs> 자본주의, 시장경제 원리조차 이 나라 국민들에게 설득하는데 한 세월을 다 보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갈등되고 분열하고 갈라치기를 당하고 있죠. 자, 그런데 그 와중에 어부지리는 누가 얻어가고 있다? 외국 사람들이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부동산과 중요한 자산들, 국부들이 외국 자본의 손에 또 혹은 중국 투자자들과 그 자본의 손으로 싹 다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불과 얼마 전까지 문정부의 고위관료들이 이런 한심한 소리를 해댔던 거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1, 2년 전에 다들 기억날 거예요. 내년 4월 말까지 집 팔 기회를 드리겠다라느니, 심지어 전 국토부 장관이었던 김현미는 이런 소리까지 했었죠. 자기가 사는 집이 <laughs> 아니면은 좀 파시라, 이런 훈계까지 했어요. 자, 이 정권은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문제의 본질을 전혀 모르고 있죠. 국민들의 어떤 투기 욕심 때문에, 국민들의 욕심 때문에 부동산이 이렇게 폭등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공급과 수요 법칙에 대해서는 아예 모르고 있는 거야. 자국민들에겐 그래가지고 집 좀 팔라고 세금과 규제로 괴롭히고 박살을 내면서 정작 그 집들이 그래가지고 누구 손으로 넘어간다? 그렇죠. 모조리 중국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 부동산 문제라는 거는요, 세금과 규제로는 절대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집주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갖고 있던 집값이 많이 올랐어. 그 집을 팔려고 해. 자, 그런데 정부가 집 팔아가지고 시세 차익으로 버는 돈은 불로소득으로 버는 나쁜 돈이라서 한 절반 이상을 세금으로 뜯어가겠다라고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같으면 상식적으로 집을 팔겠습니까? 안 팔죠. 내가 집 팔아가지고 몇 억 벌려고 했더니 그 돈의 거의 대부분을 세금으로 떼간대. 집을 내놓겠습니까? 아니죠. 아주 급한 일이 있는 게 아니라면 절대로 집을 안 팔고 버티겠죠. 은행에서 대출을 빌려가지고 생활하는 한이 있더라도 집을 안 팔고 버틸 겁니다. 적어도 다음 정권의 부동산 정책이 바뀔 때까지 말입니다. 자, 근데 집을 파는 사람이 없으면 부동산 거래는 더더욱 안 일어나겠죠. 공급량이 얼어붙게 되는 겁니다. 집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과도한 세금과 규제 때문에 집주인들이 집을 내놓지를 못하니까 공급량은 줄어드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아예 물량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없어지는 거죠. 그게 지금 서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 아닙니까? 투기꾼들 나쁘다고 세금과 규제만 때려박으면 집값이 잡힐 거라고 생각했는데 현실은 세금이 아까워가지고 집을 팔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구도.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이 끝없이 폭등을 하는 것 아닙니까? 공급은 적은데 수요는 넘치니까 부동산 가격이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공급이 늘어나는 정책을 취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든 규제만 하면서 공급이 걸어 잠기는 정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부동산 문제가 간단한 거라니까. 제가 누누이 강조를 했지만 어설프게 건들 것 같으면 차라리 가만 내버려 두는 게 경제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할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어설프게 설건드니까 자꾸 어마무시한 역효과가 일어나고 또 일어나는 거예요.
뭐 물론 오늘의 영상의 핵심 주제는 이 부동산 정책의 역효과를 설명하는 것보다는 우리나라 국민들만 규제에 발목이 잡혀있는 동안에 뭐 외국 사람들이 다 쓸어 담아가고 있다, 뭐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죠. 자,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나온 이런 내용들은 우리나라 현 부동산 정책 문제점의 중요한 맥을 아주 잘 짚고 있는 겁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서울의 전셋집이 그렇게 흔했는데 심지어 전세 가격이 전년도와 비교했을 때 오히려 하락까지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자, 지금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지금 이 뉴스 제일 위에서 보는 그대로예요. 내 집 마련의 꿈은커녕 전셋집조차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이래서 제가 부동산은 규제로는 절대로 못 잡는다라고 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 왜 전셋집조차 구하기 힘든 시대가 온 걸까요? 맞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아까 길게 설명했듯이 과잉 규제를 해대니까 역효과가 벌어진 겁니다. 차라리 그냥 내버려 두라는 것이죠. 아파트가 1,000채가 넘는 그런 대단지에서 전세 매물이 고작 딱 한 건 나온 곳도 있다라고 해요. 전세가 실종되어 버렸다라는 얘기입니다. 매매보다 오히려 전세 시세가 더 비싼 곳도 나올 지경이라고 해요. 집주인들에게 주어지는 과도한 규제와 세금 그리고 불리한 임대차 정책의 강요가 바로 이런 식으로 반드시 시장에서 역효과를 불러일으킨다라는 겁니다. 집주인들에게 주어지는 과도한 규제, 세금, 또 불리한 계약 정책 이런 것들은 고스란히 무주택자와 세입자들, 서민들에게도 함께 그 부담이 전가된다라는 겁니다. 집주인들에게 불리한 정책을 취하니까 집주인들이 아무나에게나 신용이 부족한 아무나에게나 집을 빌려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집 구하는 허들이 높아지게 된다니까. 규제와 세금이 많으니까 월세가 오르고 전세가 오르잖아요. 공급량이 줄어드는 거지. 고스란히 집주인들에게 주어진 이런 불리한 세금 정책 규제들은 고스란히 서민들에게도 세입자들에게도 무주택자들에게도 함께 전가된다라는 겁니다. 부동산 문제를 규제로만 접근하면은 세상 끝날 때까지 이 문제는 해결이 안 돼요. 결국 모두가 불편한 세상이 온다니깐. 문정부가 집값을 잡아보겠다고 그렇게 설쳐댔는데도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렇죠. 자국민들은 온갖 쓸데없는 이념 갈등에 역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분열되고 갈라지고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는데 끝없는 논쟁으로 정작 외국인들은 어부지리로 우리나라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와 부동산을 싹 다 쓸어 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거를 보면서 반드시 정치의식을 바로잡고 국민들께서도 제발 좀 정신을 차려야 될 겁니다. 우리끼리 쓸데없이 이렇게 분열되고 갈라치기 당하는 동안에 우리나라 부동산을 누가 다 쓸어 담아가고 있는지를 보라는 거죠. 나와 여러분들은 혹은 또 우리보다 몇 살 더 어린 후배들, 동생들은 앞으로 외국 사람들 밑에서 세입자 노릇을 하면서 사실상 현대판 소작농 역할을 하면서 살아가게 될 겁니다. 여러분, 나라 뺏기는 게 별겁니까? 이런 게 나라 뺏기는 거예요. 전 세계 어디에서도 이런 식으로 자국민을 오히려 거꾸로 외국인에 비해서 역차별을 하면서 외국 사람들에게 국내의 소중한 어떤 자산과 가치 자산들을 다 갖다 퍼주는 이런 나라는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